헝그리앱 TV.
장수 엠엠오알피지 썬 리미티드가 이천십오 년 들어 첫 메이저 업데이트를 실시합니다. 엠엠오알피지와 콘솔을 합친 듯한 게임성으로 출시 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썬 리미티드, 올해로 벌써 구 주년을 맞이한 장수 게임입니다. 먼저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백 레벨 이상 모든 유저들에게 캐릭터 레벨에 따라 엘리트 이 차와 이 점 오 차 아이템을 지급합니다. 백삼십 레벨 달성 시 엘리트 일 차 장비, 백칠십 레벨 달성 시 엘리트 이 차 장비를 풀세트로 획득할 수 있고요. 이에 따라 신규 회원의 게임 안착과 캐릭터 육성이 한층 용이해졌습니다. 장비 각성 및 강화 시스템도 새롭게 추가됐습니다. 각성은 장비를 결정화하여 나온 결정체를 재료로 아이템의 능력을 향상시키고, 진화는 각성 최고 레벨의 장비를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시키는 시스템으로 게임 내 모든 마을의 강화 상인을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최고 난이도인 악몽 단계의 피브이이 콘텐츠 용족의 계곡이 추가됐습니다. 용족의 계곡은 각종 상태 이상의 면역이 강력한 몬스터들이 대거 등장, 높아진 난이도만큼이나 높은 경험치와 아이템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랭킹 시스템을 개편하고 랭킹 선정을 세분화해 더욱 다양한 재미를 더했는데요. 업데이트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
헝그리앱 TV.